자, 2017년은 정말 잊지 못할 또 저에게 한 해가 될 것 같고, 2017년이 된 것 같고 이제 18년이 왔네요. 아이고, 2018년이 왔네요. 와. 다들 그거만 딱 띄어서 어디다 하면 안 돼요. <laughs> 오해 소지가 많겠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공연장에서 이렇게 함께 뛰면서 2018년을 맞이를 해서, 야, 진짜 감개가 무량하고 정말 뭔가 벅차오르는 느낌이 정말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, 자, 올해 정말 멋진 한 해가 꼭 될 것 같습니다. 그쵸? 예감이 너무 좋고 기분이 너무 좋네요. 느낌도 좋고 그래요. 여러분 안 힘들어요, 근데? 네, 대단하다. 그래요. <laughs> 지원이 형, 혹시 우리 팬분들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형이 밴드 대표로 덕담 한번 해주시나요? 왜 우리 저와 진짜 오래 함께 했으니까 또 우리 형의 덕담도 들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그죠? 네, 그냥 팬분들 덕담 뭐. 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
장지원입니다. 이게 왜 갑자기 내가 덕담을 하고?
와, 해줄 수도 있잖아요. 우리 다 계속 보는 팬들인데.
어제도 공연하고 오늘도 공연하고 있는데 오늘 분위기도 너무 좋아요.
네.
좋고 일단 저는 1년 동안 계속 공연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살았는데 마지막 공연을 또 혜성이랑 같이 하고 있다고 하니까 저한테 굉장히 뜻깊습니다. 여러분들 분위기도 너무 좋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우리 혜성이도 이제 앞자리가 저를 따라서
형, 아이, 형. 덕담이야 했지. 잠깐 지금 이상한 얘기를. 와, 이 형 보소. <laughs> 네, 패스.
2018년에는 혜성이 도와서 멋지게 더 좋은 음악으로 또 보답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박수 한번 주세요. 네. 사실 진짜 사실 다른 연말에 공연 너무 많잖아요. 다른 가수들도 그렇고 너무 바쁜데도 불구하고 제가 연말 공연한다면 그냥 뭐 다른 거 없어. 그냥 와주세요. 진짜 네. 너무 고마운 분이니까. 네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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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습니다. 이제 이러면 이제 다음에 또 하면 이제 못 뺀다. <laughs> 혜성아, 미안해. 나 다른 가수 공연은 형 기억 안 나 그때? 어? 형의 이름을 외치는 그 팬들을 형이 버릴 거야? 이러면 이제 무조건 오는 거지. 알겠습니다. <laughs> 기억해요. 이 팬분들 한 목소리 기억하십시오. 자, 진짜 정말 너무나 뜻깊은 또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, 이제 또 아쉽지만 또 이제 마지막 두 곡이 남았습니다. 아쉽죠. 아쉬운데 걱정하지 마. 앵콜 때 너는 또 막 할 거잖아. 괜히 아쉬운 척하지 마요. <laughs> 자, 진심으로, 진심으로 오늘 소중한 시간 내서 와줘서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소망과 그런 모든 것들이 내년에 진짜 꼭 이루어지는, 올해 꼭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꼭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두 곡을 준비했는데, 이런 방식으로 또 처음 제가 공연에서 해보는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 잘 들어주시면 네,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쳐주시면 네, 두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눈을 떠보니 어딘가 어색해진 건 그냥 나만의 예감이 아닌가 봐. 늘 그랬듯이 늘 같았던 우리 생각은 헤어질 때도 이렇게 같을까봐 아니길 바래. 이번만은 아니길 바래. 우리 생각이 같지 않기를 바래. 늘 그랬듯이 내 곁에서 웃어주겠니? 이젠 그럴 수 없다는 걸 알지만 아니라면 내 사랑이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살겠지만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건 어쩔 수 없는 너를 향한 내 마지막 선물. 눈을 보니 잠에서 깨어났나 봐. 얼마나 오래 꿈꾸고 있었는지 하늘을 보니 내 눈가에 눈물이 고여. 다시 눈 감고 싶지만 그럴 순 없어. 아니라면 내 사랑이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살겠지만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건 어쩔 수 없는 너를 향한 내 마지막 선물. 같은 생각과 같은 꿈을 꾸기를 그렇게도 깊게 원했었지만 이게 우리 마지막 같은 생각이 다시 같을 수 없는 생각인 걸. 아니라면
내 사랑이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살겠지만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건 어쩔 수 없는 너를 향한 내 마지막 선물.
눈을 뜨면 내 사랑이 맞다면 그냥 아무 일도 없던 걸로 되기를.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건 어쩔 수 없는 너를 향한 내 마지막 선물, 내 마지막 그대. 힘을 내 서러운 마음이 찾아올 때 끝도 없는 눈물에 얼뭉친 기억 조금도 닦을 수가 없을 때 용서해. 솔직하지 못했던 자신을
내 찾지 못한 꿈 언젠가 너의 곁에 다시 또 찾아올 테니 너에게 남겨진 세상은 너무나 차갑고 여전히 두려운 더 많은 날들이 우리 앞에 다가올 때 그저 한 걸음을 더 걸어줘. 부탁해. 다시 일어서는 그 길을 힘이 들 땐 언제나 기대어 쉴 수 있는 그늘을 드리워주길 부탁해. 너에게 세상은 너무나 차갑고 여전히 두려운 또 많은 날들이 우리 앞에 다가올 때면 다시 한 걸음을 더 걸 수 있게 멈추지 않는 슬픔의 빗속에 남겨진 채 눈물로 흠뻑 젖은 하루지만 힘을 내 너에게 세상은 너무나 차갑고 여전히 두려운 또 많은 날들이 우리 앞에 다가올 때면 그저 한 걸음을 더 걸어줘. 이곳에서 멈추지 말아줘.
이곳에서 멈추지 말아줘.
여러분 감사합니다. 올해 최고의 한 해가 꼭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저도 여러분들하고 오늘 이렇게 함께한 이 시간 생각하면서 힘내서 오늘 또 열심히 또 달려보겠습니다. 같이 갈 거죠? 네. 같이 뛸 거죠? 네. 너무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